악한 영들을 태워버리는 불이고, 우리의 정욕과 탐, 탐심, 탐욕 다 태워버리는 불이 갈멜산의 불입니다. 가난, 질병, 고통, 저주를 태워버리는 불이 갈멜산의 불이에요. 이 갈멜산의 불, 오순절 마가다락방에 임했던 그 불, 그 불이 우리에게 임해야지만이 우리가 응답받고 승리하게 되는 겁니다. 우리의 실패를, 무능을 태워버리는 불, 우리 자녀들을 붙잡고 있는 악한 영들 태워버리는 불, 그 불, 우리 가정의 역사하는 그 악한 영, 더러운 영들이 있잖아요. 어? 대물림 되는 거 있잖아요. 이 성령의 불로 우리가 태워버려야 되는 겁니다. 태워버리게 되면 응답받고 승리하게 되는 거예요. 조현병도, 암덩어리도, 정신문제, 영적 문제, 공황장애, 우울증, 불면증, 이 불로 다 태워버리시고 승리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.